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어, 여러분 삼 부 예배까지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리신 여러분 정말 존경합니다. 어, 여러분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나오시면서 음, 다들 집에서 나오실 때 옷을 입고 나오셨죠? 네. <laughs> 네, 다 입고 나오셨을 겁니다. 벌거벗고 오신 분은 없습니다. 아, 그러면 나오실 때 무슨 옷을 입고 나오셨나요? 장롱에서 이렇게 꺼내서 입고 나오셨을 텐데 어떤 옷을 골라 입고 나오셨나요? 오늘 입고 나오신 그 옷 왜 입고 오셨습니까? <laughs> 예, 예, 선미 집사님. <laughs> 네, 그 옷 컨셉 어떻게 잡으신 건가요? <laughs> 착한 마녀. 예, 어린이 주일날, 아, 네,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시려고, 예, 그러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옷을 이렇게 <laughs> 다 입고 나왔는데 옷을 입는 목적은 뭘까요? 우리가 아, 옷의 역할은 아, 무엇일까요? 옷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먼저 기본적인 역할들이 있죠. 어, 기후변화나 어떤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외부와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옷은 우리의 어떤 표현, 표출 수단이기도 하죠. 그래서 옷의 모양, 색깔, 어떤 뭐 감, 옷감에 따라서, 그리고 때와 장소, 목적에 따라서 입은 사람의 직업이나 역할, 신분, 인품이나 개성 어, 등까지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직업이나 역할에 따른 그런 제복도 있죠. 제복을 입으면 어떤 소속감도 느껴지게 되고 자신의 일이나 사명의 책임감도 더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제복 이야기 나와서 그런데 어, 짐바도의 그 모의 감옥 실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일, 이 부 예배를 드리신 분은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어, 실시된 실험이라고 그러는데 정식 명칭은 스탠포드 감옥 실험입니다. 당시에 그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과 교수로 있었던 짐바도라는 교수가 했던 실험이라서 이렇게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는데, 이 짐바도 모의 감옥 실험은 어떤 내용인가 하니, 음, 영화로도 이게 Experiment라는 그 영화로도 만들어졌었는데, 어, 이 실험, 이 실험 약간 그 심각했던 실험인 것 같습니다. 윤리적인 문제로 중도에 어, 멈춰져야만 했었던 실험인데 어떤 내용인고 하니 어, 사람들을 무작위로 모집하였습니다. 광고를 내서 한 칠십오 명 정도 어, 모집이 됐는데 그 중에 이제 심신이 안정되고 모든 면에서 지극히 정상적이고 건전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만 한 스물한 명을 추렸습니다. 추려서 역할을 나누는 겁니다. 한쪽 사람들에게는 열 명 정도는 죄수들의 역할을 부여하고 한쪽 사람에게는 간수의 역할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어, 간수 역할을 맡, 그 죄수 역할을 맡은 사람들은 그냥 이십사 시간 동안 그 감옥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뭐 할 일이 없습니다. 그냥 있으면 되는 거고, 간수의 역할을 맡은 사람들은 어, 하루 이십사 시간 삼 교대 여덟 시간씩 삼 교대로 해서 계속 자기 근무 시간만 지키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퇴근 후에는 자유롭게 시간을 사용해도 되는 겁니다. 대신 제복을 입어야 됩니다. 죄수들은 죄수 역할을 맡은 사람은 죄수복을 입고 이름표가 없죠. 수인번호가 있죠. 몇 번 이렇게 불리게 되죠. 그리고 간수 역할을 맡은 사람들은 간수의 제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곤봉도 차고 호루라기도 들고 이렇게 해서 별 하는 역할은 없고 그냥 통제만 하게 하면 됩니다. 대신 어, 폭력을 행사하면 안 됩니다. 어떤 상해를 가하면 안 됩니다. 이런 규칙만 있고 나머지 규칙은 없습니다. 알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라고 이제 세팅을 해주고 이제 실험하는 사람들 뒤로 물러나는 겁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실험이? 아, 결과를 말씀드렸죠. 중도에 포기, 이렇게 멈춰졌다고. 처음에는 이제 아는 뭐 실험자들이니까 아, 뭐 이렇게 대강 하죠. 우리 뭐 시간 때우다 가죠. 이렇게 하다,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 역할이 점점 굳어지는 겁니다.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았는데 간수 역할에 맡은 사람들의 어투가 변했습니다. 굉장히 고압적인 어투로 변하는 겁니다. 정말 간수인 줄 아는 겁니다. 자기들이. 역할에 완전 빠지는 거죠. 죄수들은 굉장히 주눅 들어있고 아니면은 굉장히 우울해하고 이렇게 뭐 분노하거나 이제 그렇게 반응을 서로 하게 되는 겁니다. 이틀이 지났을 때에는 이제 이상 증세가 생겨나게 됩니다. 흐느껴 울거나 분노가 폭발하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죄수들 중에 간수들은 더 강하게 되고 우울증 증세가 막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피부 발작도 일으키고, 괜히 이거 심인성이죠. 결국 이 실험은 육 일째에 중지되었습니다. 어떤 심각한 문제가 더 생기기 전에 딱 중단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한 이 주 정도 예상이 되었다고 했는데 중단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입혀진 옷에 따라서 자기의 정체성을 잃기도 하고 아니면 새로운 정체성을 얻기도 합니다. 또 자신만의 정체성과 개성을 표출하기 위한 수단으로 자신의 취향에 맞는 옷을 적극적으로 골라 입기도 합니다.
이렇게 옷에 따라서 우리가 많이 음, 변화, 옷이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 그렇다면 우리들은 언제부터 옷을 입기 시작했을까요? 옷의 역사, 최초의 옷은 언제, 어떤 옷이죠? 네? 네, 교회 다니시나 봐요. <laughs> 선악과 나뭇잎? 네, 선악과 나뭇잎, 그렇죠. 선악과를 먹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이렇게 치마를 만들어서, 예, 선악과 나뭇잎은 아닙니다. <laughs> 열매를 따먹었죠. 네. 어쨌든 무화과 나뭇잎으로 이제 치마를 엮어서 만들어 입은 옷이 최초의 옷이었습니다. 어, 태초에는 사실 옷이 없었죠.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시작하는데, 성경이 제일 처음이 그때는 옷이 없었죠. 몸에 뭘 걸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인간들을 보시고 또 창조 피조물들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우리 또 사람들을 보시면서 심히 좋았더라고도 하셨고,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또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바로 뒤 이어서 나오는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말씀에는 최초의 옷이, 최초의 옷의 등장을 예고하는 장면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먼저 뱀이 등장합니다. 사탄이죠. 사탄이 뱀의 모양을 하고 나타나는 거죠. 사탄이 나타나서, 뱀이 나타나서 여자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모든 동산의 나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에게 물어봅니다. 여자가 무엇이라고 대답하죠? 우리 교회 다니시는 선미 집사님. <laughs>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만지지도 말라는 말씀을 안 하셨죠. 그리고 뒤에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먹는 날에. 원래 죽는다 말씀하셨죠. 이 여자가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사이에 뱀이 훅 치고 들어오죠. 뭐라고 치고 들어옵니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안 죽어. 괜찮아. 하나님이 거짓말한 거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될 거야 라고 밀어붙입니다. 여자가 먹습니다. 남편 아담에게도 줍니다. 옷이 없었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심히 좋았던 그 인간들이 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선악과를 따먹은 그 결과 그 보시기에 좋았던 자신들의 모습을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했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입었습니다. 이것이 첫 옷입니다. 사람들의 첫 옷. 하나님을 피해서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죠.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아담이 대답합니다. 범죄하여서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감싸기 위해서 무화과 잎을 치마 삼아 몸에 두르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은 그 인간들을 하나님 찾아내셨는데, 인간들을 찾아내신 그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될 것을 명하시고 고난의 삶을 살다가 죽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게 되었죠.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이렇게 저주, 추방의 명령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구원 약속도 해주십니다. 우리 같았으면 그냥 내치고 말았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뒤꿈치를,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구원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거 어떤 뜻이죠? 여자의 후손 예수님이죠. 사탄이 예수님을 공격하고 상하게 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밟아서 그 세력을 멸하실 것이다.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계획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냥 하룻밤이면 말라 비틀어질 그 무화과 나뭇잎 치마 대신에 하나님께서 직접 옷을 지어서 입혀주십니다. 가죽 옷으로 지어주십니다. 이렇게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옷을 입혀주셨는데 저도 얼마 전 어떤 옷을 입었습니다. 어떤 옷일까요? 네, 네, 예, 목사 옷이 따로 있나요? 네, 목사님들은 보통, 보통 이렇게 양복을 입죠. 예의 범절, 예의를 좀 지키느라고 이렇게 입는데 어, 목사 가운을 입었습니다. 안수식 때는 목사 가운을 이제 입혀줍니다. 지지난주 목사로 이제 제가 안수를 받았는데, 여러분 목사 안수식에 가보신 일이 있으신가요? 네, 어떠시, 어떠셨나요? 보통 식사는 언제 하나? <laughs> 어디서 먹지? 메뉴는 뭘까? 이런 거 생각하시나요? 저는 많이 그랬어요. 근데 어, 저에게 있어서는 좀 특별했습니다. 제, 제 안수식이라 그랬는지. 어, 한번 가보시는, 못, 못 가보셨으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먼저 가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안수받을 전도사님들과 사모님들, 아니면 사부님이 될 수도 있겠죠. 여자 전도사님이면 함께 일어서서, 다 같이 일어서서 기독교의 신앙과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다짐하며 서약합니다. 이렇게 오른손 들고 왼손은 성경에 얹고 서약을 합니다.
그리고 안수 대상, 대상자들, 그 전도사님들이 자, 전부 다 이렇게 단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어요. 쭉 무릎을 꿇어요. 그러면 그 뒤에 안수위원들, 우리 담임 목사님도 안수해 주시고 거기 노회 안수위원들 같이 머리에 손을 얹고 목사로서 안수식을 거행합니다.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성, 아까 이제 목사 가운을 입혀준다고 말씀드렸죠. 성의 착의식이 있습니다. 스톨도 둘러주시고요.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등단에서 내려가고 등단에서 내려가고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제 그 이제 그 차례가 되어서 위원들이, 안수위원들이 제 앞사람에게 목사 가운을 입혀주고 붉은색 스톨을 둘러주는 것을 보면서 제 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목사 가운을 보면 참 어떻습니까? 좀 거룩한 것 같지 않으십니까? 뭔가 좀 그 입은 거룩해지는 것 같아요. 좀 있어 보이나요? <laughs> 네. 이제 진짜 신학교 들어갈 때도 그런 엉뚱한 상상을 했었는데, 신학교 가면 전부 다 막 전도사님, 목사님들, 뭐 교수님들이 다 가운 입고 다니, 다니고 그 학교 내에서 막 성경책 끼고 다니고 막 할렐루야 형제님 자매님 하고 되게 거룩하게 항상 할 줄 알았는데 들어갔더니 막 추리닝 입고 다니고 슬리퍼 막 직직 끌고 다니고 머리는 감지도 않아가지고 떡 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수업 들어오고 그런 어떤 굉장히 어, 제 상상과는 다른 모습을 <laughs> 마주하고 충격을 좀 받았었습니다. 어, 이거 뭐지? 그랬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거룩한 가운을 제 앞 전도사님들이 전부 다 이렇게 입고 있는 겁니다. 입혀주시지, 앞에서 입혀주시고 그 붉은색 스톨도 딱 둘러주시고 참 거룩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저기 지금 저 가운을 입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내 동기도 있고 제가 잘 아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는데 <laughs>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거룩한 사람이기만 한 건 아니거든요. 예, 뭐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나는 저 옷을 입을 자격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불현듯 밀려왔습니다. 제 순서가 되었습니다. 제 순서가 되어서 안수위원분들이 저에게 그 거룩한 가운을 입혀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보혈을 상징하는 그 스톨, 붉은색 스톨도 둘러주시고 목사 안수증도 수여해 주시면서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근데 왠지 얼굴에 환한 미소를 이렇게 지으면서 이렇게 받으면 받고서 악수하고 이렇게 카메라 있고 이렇게 찍잖아요. 많이 이런 거 아시죠? 근데 환하게 미소를 짓기가 힘들었습니다.
머릿속에는 계속 내가 자격이 있을까? 내가 이걸 받아도 되는 건가? 뭐가 좋다고 만면에 미소를 띠고 사진을 찍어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계속해서 맴돌았습니다. 그래서 사진의 표정이 되게 어정쩡하게 나왔습니다. 웃지도 울지도 못하는 그런 어색한 표정으로 나왔는데 이거 울면 또 너무 그런데? 그러고 <laughs> 예. 어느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답니다. 하셨습니다. 예. 제가 들은 거니까요. 그 목사님 말씀이 저는 종로 오가의 쓰레기통입니다. 쓰레기통 같습니다. 되게 저희 장로회 신학대학교 총장까지 하신 목사님이시거든요. 어, 되게 거룩하신 분이 훌륭하신 분인데 왜 저런 말씀을 하시나? 저는 사실 종로 오가의 쓰레기통 같이 더러운 존재입니다. 말씀을 고백을 하셨어요. 그리고 다른 목사님은 만일 사람들이 내 속을 이렇게 꿰뚫어 볼 수 있다면, 들여다볼 수 있다면 모두 다 놀라서 내 곁에는 아무도 안 남아있을 거다. 다 도망가 버리고 말 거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알면 사람들이 다 도망가 버릴 거라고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나같이 더러운 죄인이 저 옷을 입을 수 있나 하는 생각에 잠겨 있을 때쯤 특별한 순서가 또 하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가운 이제 입혀주시는 그 순서가 지나고 우리 길가의 교회가 속한 평양 남노회는 특별히 목사 안수식 가운데 세족식 순서가 있습니다. 세족식 아시죠? 발 이렇게 씻겨주신 주는 그 세족식. 어, 세족식 되게 이제 아름답잖아요. 섬김, 예수님의 섬김의 본을 보이신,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그런 의식인데 사실 이 세족식 이거 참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그죠? 제가 이제 아, 좀 약간 더러운 얘기인데 제가 무좀이 있는데 어, 이 멘토 목사님을 모시라는 겁니다. 세족식을 부탁하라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안수식에 와서 세족식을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근데 무좀이 있잖아요, 제가. 그 어떻게 준비를 했습니다. 뭘 준비했을까요? 무좀약을 사서 <laughs> 열심히 발랐습니다. 좀 깨끗해졌어요. <laughs> 다행히. 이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안수식에 임했는데 이렇게 부끄럽고 더러운 나의 모습, 무좀약을 바르며 준비한 이 세족식, 멘토 목사님께서 저의 발을 씻겨주셨는데 저는 사실 좀 약간 웃길 줄 알았어요. 간지럽거나 뭐 이렇게 막 좀 더러운 상상하면서 웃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물이, 물이 굉장히 좀 시원했어요. 그 느낌이 기억나는데 저의 발을 이렇게 씻어주셨어요. 근데 나의 더러움이 확 깨달아지더라고요. 갑자기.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이렇게 씻어주셨겠구나. 그리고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 말씀이 그 순간 생각났어요. 그래서 세족식 하면서 안수받으면서 나는 울지 않을 거야. 많이 울었어요. <laughs> 아, 이런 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깊이 깨달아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목사 가운과 붉은색 스톨을 착용하면서 저의 머리를 떠나지 않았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자격 없음. 자격 없음. 하나님께서는 부끄럽고 더럽고 자격 없는 나에게 정말 귀한 직분을 맡기시는구나. 아, 내가 이 가운을 입고 있네. 정말 귀한 사명을 주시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다른 우리가 우리 길가의 교회가 속한 어, 다 노회, 평양 남노회 말고 다른 노회들은 그렇게까지 감동스럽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도 정성껏 준비해 주셨고 정말 정성껏 마음을 다해서 말씀도 해주시고 하셨어요. 정말 귀한, 개인적으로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목회자에게만 이런 새로운 옷, 귀한 직분, 귀한 사명을 주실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누구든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라. 그러면 너희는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들의 존재, 우리들의 신분이 바뀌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최초의 옷이 생각납니다. 최초의 옷이 어떤 옷이었다고요? 무화과 나뭇잎으로 만든 치마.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두 번째 옷이 무엇입니까? 가죽옷이었습니다. 동물을 죽여서 만든 가죽옷. 새 사람을 입으라. 뱀의 유혹을 따라 하나님의 자리를 욕심내고 타락하여 버린 우리의 모습, 우리의 죄악을 가릴 수 없는 그 무화과 나무 치마를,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그리고 겉모양을 보지 않으시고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그 새 사람으로 옷 입으라 말씀하십니다. 새 사람으로 옷 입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회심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회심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으셨습니까? 회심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장밋빛이고 더 이상 아무 문제도 없고 우리의 뜻은 하나님의 뜻과 자동적으로 일치하고 하나님의 요구를 행하는 것은 어렵지 않고 달콤합니까? 살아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이게 이렇지 않다는 것을. 강한 회심을 체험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바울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눈이 멀어버리죠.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완전히 엎어져서 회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사람이 예수를 목숨을 걸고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나 맨날 즐겁다? 나 맨날 힘난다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했던 사람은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안 되거든요, 이게. 하지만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새 사람으로 옷 입는 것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긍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불붙는 듯한 심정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서 어찌할 바를 몰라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도저히 가려지지 않고 더럽, 더, 더, 가려지지 않는 더럽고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가 가려보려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어 입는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시면서, 죽음 가운데로 곤두박질 치는 우리를 보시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불붙는 심정, 하나님의 긍휼로부터 새 옷은 지어졌습니다. 새로운 그 옷은 우리의 공로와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적과는 상관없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어떤 실적과 업적과 상관없이 사랑받는다는 느낌, 여러분 받아보셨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린 하나님 맨날 배반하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이웃을 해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악인과 의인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신 하나님, 오늘도 해가 떠오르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사랑받는다는 그 안정, 그런 확신, 이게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줍니까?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맨날 우리의 행실대로 우리가 평가받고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고, 사람 그런 불안해서 못 삽니다. 우리가 잘합니까? 맨날 실수하고 맨날 잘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맨날 야단 맞고 맨날 혼나고 맨날 맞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눈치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용납받고 사랑받는다는 그 확신과 안정감은 우리에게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만들어줍니다. 목사 가운을 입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그 은혜, 그런 마음대로 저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들여다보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이렇게 더러운데 하나님께서 왜 나를 사랑하시지? 하는 그 마음을 갖게 됩니다. 자신의 결점을 대면하게 됩니다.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것이 은혜 얻은 사람들의 내면의 세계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으로 옷 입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있는 모습 그대로 내어드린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인데요. 딱 어린이날이 오월 오일인데요. 오늘 어린이들이 넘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맨날 혼나는 집 애들은 숨깁니다. 그거를. 안 넘어진 척하고 긴 옷 입고. 근데 사랑받는 아이들은 엄마 아빠한테 달려가서 울죠. 그냥 왕 하고 울죠. 그냥 엎어졌다고, 넘어졌다고, 다쳤다고, 아프다고 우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이 은혜와 긍휼, 그 사랑으로 우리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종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사랑은 늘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것은 우리를 향한 불붙는 듯한 하나님의 그 심정, 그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나 스스로 무엇이 되려고 또는 나의 수치를 가리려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스스로 만들어 입었던 그 치마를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지어 입혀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들. 회심한 후에도 우리가 계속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다 회심하셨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회심했으니까 우리는 의로워, 의로워. 뭐 그렇게 하시진 않으시죠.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우리의 정체성은 이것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 그냥 죄인도 아니고 그냥 의인도 아닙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 우리는 자신 안에서 길을 잃고 결점 많고 자격 없는 존재들입니다.